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2021년 1월 24일 주성선교교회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요. 그리고 우리 주님의 성령이 우리 심령 가운데 오늘 강력하게 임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사모님께서 기도해 주셨고 또 이 기도가 하나님 앞에 다 상달되어지고 열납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귀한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사람이냐 하나님이냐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두세 차례 우리가 묵상하면서 시간을 가지시면서 여러분 꼭 읽어보시기를 원합니다. 중간중간에 말씀을 나눠드리겠지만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말씀으로 마음에 받아들이고 또 준비되어질 때 그 말씀이 더 큰 은혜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좋은 습관을 위해서 또 좋은 습관의 위대함을 체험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시작할까 합니다. 우리가 좋은 습관을 가진다라고 하는 사실은 누구나 다 잘 알고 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죠. 좋은 습관을 가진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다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의 모든 삶의 모든 부분들이 습관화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좋은 습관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는 것과 그 마인드가 없는 것하고 차이는 엄청나죠. 우리는 반복해서 모든 일을 해냅니다. 반복해서 하는 그 일들 속에서 우리는 좋은 것으로 습관화시켜버릴 때에 나도 모르게 그 시너지 효과를 엄청나게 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저는 매일 하나님 앞에서 조용한 시간, 콰이어트 타임을 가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돌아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삶의 모습들을 우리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은 참으로 귀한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숨쉬기가 힘들었습니다.
지금도 여러분 앞에 서서 숨쉬기가 참 많이 힘이 듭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침투해서 폐를 점령하게 되어지고, 폐를 점령하게 되어지니까 호흡이 곤란하게 되어지고, 또 호흡이 곤란하게 되어지니까 여러 가지로 많은 문제가 힘이 들고 어려운 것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기 속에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어진 것은 뭐냐고 하면 바로 인간이 무엇인가, 그리고 하나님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인간의 위치는 무엇이고 또 하나님의 위치는 어떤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정말 이머전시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를 생각하는 것 가운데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정신을 차리려고 애를 쓰는 것과 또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구원해 주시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졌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에서도 늘 아침에 눈을 뜨게 되어지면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또 나와 함께 계시고 그리고 나를 위하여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 그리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사랑하는 기쁨이라고 하는 그 사실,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오늘 시작되어지는 삶, 이것들이 내 삶 가운데 큐티에 수한 습관이 되어지다가 보니까 어떤 상황 가운데 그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고 있구나, 하나님 나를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구나 라고 하는 그 믿음 때문에 어려운 순간들을 견딜 수 있었던 것을 고백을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 정신을 잃어버렸을 때더라도 오늘 그 습관이 우리를 살리게 되는 아름다운 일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으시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귀한 습관을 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 14절 말씀이 생각이 나네요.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렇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가만히 서서 오늘 여호와께서 오늘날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바라보는 아름다운 시간이 있기를 원합니다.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또다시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지나가면서 오늘 인간의 자리는 있어 여호와의 행하심을, 여호와의 구원을 행하심, 나를 위해서 싸우심을 바라보는 것이고, 또 여호와 하나님이 싸우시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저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일, 바로 이 일이 우리가 해야 될 그러한 일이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어졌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아름다운 삶의 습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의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위력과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이번에도 갈등하게 되어졌습니다. 바로 하나님인가 사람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연히 하나님이지요. 하나님인 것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당연히 하나님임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사람의 생각이 되어지고 세상적 성공이 생각이 되어지고 그리고 세상이 자꾸만 내 눈앞에 밟히는 것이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날마다 우리를 깨우시기 위해서, 아, 너 생각이 그렇지, 늘 그렇게 생각하지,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지, 자꾸만 사람이 보이고 세상의 성공이 보이지. 그러니까 하나님은 늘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깨우쳐 주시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그것을 깨우치시는 데 있어서 다시 한번 우리를 각인시켜주는 귀한 말씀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무엇을 해도 오늘 여기에 보니까 너희의 의를 행하지. 그러니까 의를 행하는 일, 좋은 일을 행하는 것은 참 귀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사람에게 보여서 도전도 주고 영향도 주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의로운 행위들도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 그것뿐만 아니에요. 너희가 구제할 때에 구제하는 일 나쁘지 않잖아요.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습니까? 제가 이번에 아픔의 시간을 이렇게 겪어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집에 들어오지는 못하더라도 음식을 갖다 주고 사랑을 베풀어 주면서 정말 격려해 주시고 뒤에서 할 수 있는 많은 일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그리고 냉장고에 이런저런 음식으로 가득 차게 되어져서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몰라요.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정말 보이지 아니하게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참 귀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어졌고 감동이 두 배, 세 배로 이렇게 다가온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구제하는 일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이것도 사람이 보이려고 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일을 하되 어떻게? 은밀한 중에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를 행할 때나 오늘 구제를 행하는 아주 좋은 일을 행하는 선행을 한다 할지라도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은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감당하라고 말씀합니다. 더 나아가서 은밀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고 하면 사람은 사람을 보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런 면에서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는가, 바라보아야 하는가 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지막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얼마나 얼마나 그렇게 기승을 부리는지 많은 주위의 목사님들의 생명을 앗아가기도 하고 가정을 아프게 하기도 하고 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5명 중에 1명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서 힘들어하는 시간들을 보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세상 속에서 과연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가, 어디에 계실까 라고 하는 생각을 아니 해볼래야 아니 해볼 수 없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 하나님은 인간에게 이런 고통을 주시는가? 가족을 잃게 하고 고통을 당하게 하고 또 수많은 사람이 힘들고 어려워하고 또 경제적으로 타격을 입게 되는가 라고 하는 거죠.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가? 또 왜 그러시는가? 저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는 궁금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정답이 있습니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왜 하나님은 이 코로나라고 하는 이 고통에 지팡이를 들고 우리를 힘들게 하실까요? 왜 그러실까요? 왜 그러실까요? 왜 사랑하는 가족을 앗아가고 아픈 가운데 있게 할 것인가요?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정답을 잘 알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번 일을 겪으면서 정답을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 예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 예수님은 오늘도 나를 위하여, 나의 죄를 위하여, 나의 고난을 위하여 정말 십자가에 나를 살려내기 위해서 오늘 십자가에 울고 계시고 있고 기도하고 계시고 있고 나를 살려내기 위해서 무엇보다 일하고 계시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이 저는 크게 감동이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고통을 주시기 위해서 모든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려 죽기시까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일을 오늘도 그 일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여러분, 노아 홍수를 기억하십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썰어버렸을 때 하나님의 마음은 얼마나 아프셨을고, 세상을 썰어버렸을 때 하나님의 가슴은 얼마나 터져나갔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이렇게 어린 아이들까지 수장시켜버리고 온 세상을 이렇게 해버린다고 하면 너무 잔인하지 않는가? 성경 속에 하나님은 너무나 잔인한 모습들이 너무나 많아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해서라도 우리를 살릴 수만 있다고 한다고 하면, 그렇게 해서라도 나를 살릴 수만 있다고 한다고 하면, 여러분을 살려낼 수만 있다고 한다고 하면, 하나님은 그 일을 선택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온 세상을 없앤다 할지라도 나를 살려낼 수만 있다고 하면 태정이 하나를 살려낼 수가 있고 여러분 한 영혼 한 영혼을 살려낼 수만 있다고 한다고 하면, 하나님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하여서라도 우리를 살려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애쓰고 노력하고 또 십자가에 달려 오늘도 힘들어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 오늘 십자가에서 울고 고통당하시면서 우리를 살려시려고 쉼없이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 그리스도가 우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속에서 왜 고통을 주시는 게 아니라 이 고통 속에서 나를 살려내시려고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고 계시는가를 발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제가 사랑하는 말씀 가운데 하나가 바로 요한 1서 4장 9절 말씀입니다. 저는 요한 1서 4장 9절 말씀을 너무나 좋아합니다. 여러분도 사랑하는 말씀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시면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저로 말미암아, 한번 따라합시다. 저로 말미암아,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행위, 하나님께 하시는 모든 계획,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것은 나와 여러분을 살려내기 위한 하나님의 일하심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의 열정이요, 하나님의 열심이요, 하나님의 특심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런 하나님이 아니냐? 그러니까 너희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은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를 행할 때라도, 구제를 행할 때라도, 심지어는 영적인 그 깊이 속에 들어가는 기도를 행할 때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사람을 보이기 위해서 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고 하면 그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을 듣고 보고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해결해 주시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아버지가 우리의 아버지요, 우리의 하나님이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놓기까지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못하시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태정아, 아무리 사람이 보여도, 태정아, 아무리 세상이 보여도, 아무리 세상의 결과가 좋아 보였다 할지라도 너는 나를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8절 말씀해 보니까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구하기 전에 우리가 바라고 우리가 소원하고 우리가 원하기도 전에 하나님은 우리의 원하심을 다 알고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한다고 한다면 그 의로운 재판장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을 묵상하다 보니까 오늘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오늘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방법을 하나님 우리에게 정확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방법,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방법은 내가 의를 향해서 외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선을 향해서 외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옳고 그른 거 뭔가를 발견하고 옳은 대로 살아가려고 애를 쓰는 그 노력이 아니라, 또 세상을 향해서 그렇게 살면 되지 않아요 라고 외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아들처럼 살아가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백성처럼 살아가게 되어지는 일은 바로 원수를 사랑하는 일이고, 그리고 나를 향하여 핍박하는 그 영혼을 위하여 축복하며 기도하는 삶을 살아드릴 때 오늘 아버지의 아들이 된다고 말씀합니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하나님이 선인과 악인을 향해서 해를 같이 비치며 오늘 비를 같이 내려주시는 거죠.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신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의로운 사람이나 불의한 사람이나 어떠한 사람이나 하나님의 은혜는 동일하게 우리의 모든 구원을 이루기까지 기다리시고 인내하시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바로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바로 하나님의 아들됨이 여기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일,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위하여 축복하며 기도하는 삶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지나면서 병원에서 시간을 보내면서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관계적 축복입니다. 오늘 내가 마음껏 사랑하지 못했던 것, 마음껏 섬기지 못했던 것, 마음껏 축복하지 못했던 것, 바로 이것들이 제 마음 가운데 참 많이 다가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왜 둥글게 만드는지 저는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오늘 이 세상은 둥근 사랑으로 살아가라고, 모난 사랑으로 살아가지 말고 둥글게 둥글게 사랑하는 가슴을 가지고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을 그렇게 만드신 줄로 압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품고 오늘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갈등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싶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보이고 세상이 보이고 세상의 결과가 보이고 그리고 세상의 성공이 보이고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잘 되어져 있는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부러워할 때가 내 안에 너무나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사람을 선택할 것인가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가? 하나님을 선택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자꾸만 세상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째가 새로운 직장을 apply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에게 묻는 질문이 연봉이 얼마냐 라고 하는 그 말을 이 목사가 물어보고 있으니 얼마나 얼마나 참 한심스럽습니까? 정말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것들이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사람이 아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마태복음을 끝없이 묵상하게 되어지며 하나님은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해 주시고 오늘 악을 향해서 선으로 이기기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무릎을 꿇고 여쭤봅니다. 하나님, 오늘 설교를 통해서 우리에게 정말 그토록 하고 싶어 하실 말씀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나 하나님은 과정을 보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결과를 보는 사람들이랍니다. 오늘 하나님은 과정을 보시는 하나님이고 오늘 세상의 사람들은 결과를 바라보면서 과정을 무시하는 그러한 삶이 세상이 되어졌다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은밀한 중에 서서 과정을 지켜보시는 그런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오늘 너무나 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한국의 부정선거를 바라보고 미국의 부정선거를 바라보면서 확연하게 이것이 비진리고 확연하게 이것은 잘못되어졌고 이것은 정말 불의한 일이지만 사실 그것이 정확하게 드러났지만 오늘 사람들은 세상은 결과를 바라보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 결과를 바라보면서 과정을, 모든 과정을 묻혀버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너무나 안타까움을 갖게 되어졌습니다. 그 모든 책임이 또 누구에게 있는가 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가 과정 중심의 삶을 살아가지 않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이 은밀한 중에 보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지 아니하고 오늘 세상 속에서 성공적인 결과를 바라보게 되어지면 괜찮아, 네가 과거에 네가 과정 속에 이런 일이 있었지만 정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잘못을 생각하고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라고 그 과거를 묻어버리는 게 문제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과거를 묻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과거를 고백하고 그 과거를 인정하고 그 과거에 대해서 죄의 대가를 받는 훈련들을 그것을 더 성실하게 더 정직하게 우리가 해냈어야만 했어야 되는데 그 훈련들이 우리 안에 일어나지 않으니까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똑같이 믿음에 믿지 않는 사람과 결과로 중심적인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은밀한 중에 보시는 그 하나님의 시선을 우리가 놓쳐버리고 그 하나님의 시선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살아갔기 때문에 이 무서운 결과가 오늘 드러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생각을 아니할래야 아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과정을 보시는 하나님. 그러나 세상은 결과를 보고 그 과정에 그 잘못됨을 묻어버리고 오늘 결과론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는 세상이 되어져 버렸으니까 우리가 이 책임을 어떻게 감당해야 됩니까? 우리가 이 책임을 어떻게 감당해야 됩니까? 우리가 이 모습을 어떻게 감당해야 됩니까? 그것은 다시 한번 사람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결단이 필요합니다. 바로 코람 데오라고 하는 결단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Deus coram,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삶을 결단하고 하나님, 내가 결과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과정 중심의 하나님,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의로운 행위라도 구제하는 일이라 할지라도 오늘 그 심지어 영적인 기도하는 일이라 할지라도 오늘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그 은밀한 중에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은밀한 중에서 그 갚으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끝까지 원수를 사랑하고 끝까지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영혼들을 사랑해 갈 수 있는 그런 삶을 하나님은 살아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믿음 안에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바로 은밀한 중에 보고 있는 너를, 은밀한 중에 보고 있는 너, 나 하나님을 바라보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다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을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